오늘은 서서 하는 동작으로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먼저 발목도 한번 돌려내시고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 유지한 채로 허리 받쳐서 허리도 한번 크게 돌려내 볼게요. 좋아요. 이번에는 양손을 깍지 껴서 깍지 낀 손을 한번 뒤집어 보고 자, 좌우로 기지개 펴듯이 쭉쭉 내 겨드랑이 옆구리를 한번 늘려봅니다. 발 뒤꿈치 들고 높이 한번 세우셔도 좋아요. 왔다 갔다 힘 한번 툭 풀고 다시 한번 자, 좌우로 좀 찌뿌둥해져 있던 몸을 좀 좌우로 흔들어서 좀 유연하게 만들어 가보는 시작의 단계가 될 수 있도록 힘 한번 툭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다리를 딱 붙여주세요. 그리고 양손을 몸 옆에 내려놓으시고 자, 숨을 마시면서 한쪽 팔 높이 한번 들어 올립니다. 이때 자신의 아랫배 힘을 풀지 마시고 살짝 끌어당긴 채로 엉덩이에도 힘을 한번 조여내 볼게요. 자, 반대쪽 손은 몸 옆에 내려놓고 숨을 가득 채워요. 내쉬는 숨에 자, 손을 들지 않은 반대쪽 방향으로 기울여주는데 이때 시선은 천장을 받아 바라보도록 합니다. 팔이 얼굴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내 옆구리를 지나서 겨드랑이 주변까지 깊게 한번 펴내는 거예요. 부드럽게 호흡하시고 다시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한 번 더 내쉬며 부드럽게 기울여 내려가고 위를 바라볼게요. 두 발바닥에 무게중심이 좀 똑같이 실려 있는지를 점검을 하고 허벅지 안쪽을 조이는 힘, 엉덩이를 강하게 조여주는 힘 유지하면서 다시 마시면서 올라와요. 자, 내쉬며 팔을 한번 내려볼게요. 어깨 힘도 한번 풀고 지금 이 팔 들고 있었던 면이 좀 길어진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갑니다. 마시며 들고 자, 내쉬는 숨에 천천히 자, 기울여지는 만큼 가볼게요. 그리고 나서 호흡하면서 나의 천장을 바라보고 나의 의식은 당김이 느껴지는 옆구리도 좋고 겨드랑이도 좋아요. 자, 깊게 반복하면서 숨을 마시며 다시 올라왔다가 한 번 더 내쉬며 내려갑니다. 요가에서 말하는 반달 자세, 허리를 좀 부드럽게 그리고 개운해지게 내 척추 주변에 조금 뻣뻣함이 반복이 됐다면 좀 유연하게 풀어내는데 시작 단계가 될 수 있어요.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팔 내려놓습니다. 힘 한번 풀고 이 허리가 약하신 분들은 특히 아랫배를 좀 많이 끌어당겨서 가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갈 건데 이번에는 양손을 한번 깍지 껴보도록 할게요. 깍지 끼시고 자, 숨을 마시면서 깍지 낀 손 팔 머리 위로 쭉 뻗어서 팔꿈치도 귀 뒤로 한번 보내봅니다. 혹시 나는 팔 펴서 뻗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한번 만들어서 가는 거 추천드려요. 다시 숨을 가득 채우고 아랫배 당기고 두 발바닥 무게를 딱 실어서 자, 내쉬며 천천히 기울여서 내려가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힘있게 내려가는 자세입니다. 아래 복부 끌어당기고 내 골반은 반대쪽을 향해 밀어내는 듯한 느낌. 다시 숨을 채우며 올라왔다가 내쉬고 반대쪽 가볼게요. 숨 가득 채웠다가 내쉬면서 반대쪽 천천히 기울여서 내려가고 조금 인내하면서 버텨보도록 할게요. 복부를 끌어당기는 힘, 괄약근 조여내고 다시 숨을 채우면서 올라옵니다. 내쉬며 팔을 내려서 어깨 힘을 툭 내려놓을게요. 자, 다음 동작은 다리를 어깨 넓이 세 배 정도 벌려놓습니다. 그리고 자, 나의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내 볼게요. 오른발만, 골반 따라가지 말고 골반 앞쪽 정면을 바라보세요. 양팔 옆으로 수평 유지하시고 숨 가득 채울게요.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자, 오른손 나의 허벅지를 타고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지점까지 한번 내려가 봅니다. 여유 되시면 발목 주변 잡으시고 왼팔은 위로 쭉 뻗어서 천장을 바라볼게요. 내 골반이 조금 펴지면서 허리도 유연하게 다시 한번 풀어가는 자세예요. 하체에 조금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내기에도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자, 들고 있는 손을 등 뒤로 한번 돌려내 볼게요. 내 손등이 내 허리 뒤쪽 또는 오른쪽 옆구리까지 올 수 있다면 한번 두고 가슴 열어서 천장 한번 바라볼게요. 옆구리 주변이 굉장히 좀 시원하게 늘어날 거예요. 골반 주변도 펴지고 이 상태로 호흡을 하면서 장 운동도 함께 도와낼 수 있도록 숨을 마시며 천천히 그대로 한번 일으켜요. 자, 힘 한번 내려놓고 반대쪽도 가보도록 할게요. 발끝 정면. 자, 이번에는 왼발을 왼쪽으로 구십 도 딱 돌려놓도록 합니다. 양팔 옆으로 다시 수평을 유지하시고 숨 가득 채울게요. 내쉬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서 자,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어려우신 분들은 무릎 주변도 좋고 종아리도 좋아요. 좀 더 가능하다면 내려가셔서 자, 반대팔 머리 위로 쭉 뻗어낼게요. 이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두 무릎이 너무 과신전되지 않도록, 다 너무 밀리지 않도록 무릎 주변의 힘을 조금 끌어당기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부드럽게 호흡하고 우리 몸의 균, 불균형으로 인해서 양쪽 내려가는 느낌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들고 있는 손을 등 뒤로 한번 돌려내 볼게요. 네, 오른쪽 어깨가 조금 열릴 수 있도록 굽어져 있는 어깨가 있다면 좀 펴내는 시작이 될 수 있게. 자, 등 뒤로 휘감아도 좋고 옆구리까지 손등을 가져오셔도 좋아요. 더 가능하면 내 왼쪽 허벅지를 좀 터치해도 좋습니다. 위를 바라보고 무릎에 힘 끌어당기고 다리 힘주면서 천천히 그대로 한번 일으켜 볼게요. 자, 어깨 힘도 풀고 발끝 원위치 좋아요. 자, 이번에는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딱 돌려놓습니다. 골반 따라가지 말고 다시 정면 바라볼게요. 양팔 옆으로 뻗어서 자, 전사 자세 두 번째 동작 가볼 거예요. 숨 가득 채우고 내쉬면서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내려가세요. 자신이 낮출 수 있는 만큼 상체 앞으로 딸려가지 않게 몸통 그대로 두시고 양팔은 누가 양쪽에서 잡아당긴다는 듯한 느낌으로 힘을 좀 단단하게 쓰고 양쪽 발바닥도 함께 바닥을 눌러 내리면서 자신이 낮출 수 있는 만큼 내려가서 하체 근력을 좀 더 채워봅니다. 숨을 마시며 무릎을 펴고 내쉬며 발끝 원위치, 팔도 한번 가볍게 내려놓고 반대쪽 가요. 왼발을 왼쪽으로 구십 도, 골반 앞쪽 바라보시고 양팔 옆으로 숨 채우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 구부려서 내려갈게요. 시선은 왼쪽 손끝을 바라보시고 조금 당당하게 양쪽 발바닥 무겁게 눌러서 조금 더 힘있게 자신의 몸을 표현해 보도록 해요. 내 다리가 조금 바닥 깊이 뿌리를 내리는 힘을 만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양팔도 조금 더 펴서 자, 길게 뻗어내고 숨을 마시며 무릎 펴니다. 내쉬며 발끝 원위치, 팔 내려놓고 허리 잡고 무릎 구부려서 다리 하나하나 모아볼게요. 다리 힘이 좀 많이 들어가셨다면 한번 툴툴 털어서 호흡을 한번 정리해주세요. 자, 다리의 기반을 좀 잘 잡기 위해서 이번에는 나무 자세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두 다리를 딱 붙여놓습니다. 자, 나의 먼저 오른쪽 다리 무릎을 접어서 내 발목을 잡아보고 이 뒤꿈치를 허벅지 안쪽 깊숙이 집어넣을 수 있다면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어려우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내려놓고 집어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때 반대쪽 다리의 기반이 좀 튼튼해야 되겠죠? 이 무릎 주변의 힘을 조금 끌어당기시고 발바닥도 무겁게 눌러서 양손 가슴 앞에 한번 모아보고 숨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나서 팔을 위로 쭉 들어 올려볼 거예요. 자, 이때 힘을 쓰는 방향이 아래쪽으로 누르면 안 되고 몸을 조금 들어 올린다라는 듯한 느낌으로 가시면 좋아요. 아래 복부 다시 한번 코어의 힘을 단단하게 유지하시고 바닥에 뿌리 내리고 있는 내 다리가 내 몸의 중심축을 잘 만들어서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자, 유지해 줄 수 있는 힘을 좀 길러낼 수 있도록 조금 이 연습이 많이 반복되면 조금 오래 버텼다가 내려놓은 거 좋습니다. 자, 이제 내쉬면서 팔을 천천히 한번 내려볼게요. 다리를 가볍게 내려서 힘을 한번 풀었다가 지금 반대쪽 다리 너무 힘을 썼다면 조금 힘을 한번 툭 내려놓으세요. 자, 이번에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자, 나의 발목을 잡고 뒤꿈치를 안쪽 깊이 집어넣을 수 있는 만큼 넣습니다. 가슴 앞에 합장하고 자, 숨을 마시면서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 올려볼게요. 자, 힘을 쓰는 방향이 아래쪽이 아니라 위로 조금 더 들어 올려서 아래 복부도 당겨내고 바닥에 지지하고 있는 나의 발바닥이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요 삼각존이 뜨지 않도록 단단하게 눌러내리세요. 자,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 삶에서도 우리가 몸의 중심, 축 기반을 잘 잡는 것처럼 삶에도 중심을 잘 잡아서 좌우로 흐트러지지 않고 자, 우리의 삶을 잘 계획해 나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자, 이 동작을 통해서 내 삶의 적용도 한번 가능할 수 있도록 연결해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내쉬며 팔 천천히 내려놓고 다리 자, 다시 모아줍니다. 힘 한번 풀고 다리에 근력을 채우는 동작 한 가지만 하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해요. 두 다리 딱 붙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하고 검지 빼고 나머지를 깍지 껴서 숨을 마시면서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쭉 한번 뻗어 올릴게요. 자, 내쉬는 숨에 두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내려갑니다. 엉덩이는 뒤로, 자, 가슴은 앞으로 내밀어요. 시선은 정면을 바라볼게요. 자, 우카타 아사나라고 불리는 동작입니다. 두 무릎을 단단하게 모아내는 힘, 아래 복부를 좀 수축시켜 끌어당기고 고관절에도 힘을 만들어요. 등이 말리는 게 아니라 반대로 펴내면서 척추 기립근의 힘도 함께 채워가 볼게요. 자, 천천히 숨을 마시며 무릎을 폈다가 자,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구부려서 내려갑니다. 자, 엉덩이는 뒤로 살짝, 가슴은 앞으로 시선 정면을 바라볼게요. 자, 이 동작에서 머물러 계셔도 좋고 여유가 되신다면 합장한 손을 가슴 앞으로 끌어당겨요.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 붙여놓습니다. 아래 복부 끌어당기면서 자, 상체를 조금 반대쪽 트위스트하면서 천장 한번 바라보고 이때 엉덩이가 어깨보다 올라가지 않도록 다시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반대쪽 한 번 더 빠르게 가볼게요. 복부 수축시키고 트위스트해서 천장을 바라봅니다. 조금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다시 숨 마시며 돌아오고 천천히 무릎 폈다가 내쉬면서 팔도 내려놓고 자, 이제 편하게 바닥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가볼게요.